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대 앞에 있는 일본식 튀김덮밥인 텐동 음식점 네코텐동을 다녀와 봤어요. 제가 수원에서 먹어본 텐동 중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제일 맛있었어서 만약에 수원에서 텐동을 드시고 싶다면 이곳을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네코가 일본어로 고양이라는 뜻이라서 그런지 작은 매장 안에 인테리어가 다 고양이로 도배되어 있었어요. 이게 메뉴판이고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네코텐동은 만 원이에요.
뭐 하고 나면 양면에도 더 프롬프트 올려준다고 하고.
텐동을 주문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미소 장국이 같이 나와요.
이장 오래 걸고 미리미리 쓰라고 한 거야. 그래서 그거 써라고. 일주일 만에 써? 근데 문제는 그거, 그거에다가 자기 수업은 공짜죠. 그래서 뭐래 알고 뭐라 아 프리랜서로 일할 땐 상관없잖아. 엄마 이렇게 해서 상관없지. 너가 나가고 했어. 강아지 시켜서 함께 준비할게. 강아지보다 하는 게 더 무서워. 그치, 너무 좋지. 아, 너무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우리 집 공부를 안 좋아하니까
좀 싶으면은 잘 됐지, 잘 문제할게요.
맞아.
저랑 함께 해결해 드릴게요.
내려왔을 때는 좀 귀엽고 예쁘고 이런 걸 잘 몰랐다? 너무 피곤하고 괴롭고 애들 챙겨야 되는 게 어, 그럴 땐 조금 진짜 내 조금 나의 미래가 좀 끔찍하게
음. 맛있다. 버터튀김이 엄청 맛있다.
요리 다 맛있어.
느껴지고 무서웠어. 부담스럽고. 근데 진짜 하루 이틀 만에 애들 와가지고 내 옆에 말짱거리고 내 필요하고 나 쳐다보고 이거 올려달라고 하고 이런 거 보니까 와 진짜 그냥 막
맛있어.
일본 사람들이 튀김도 확실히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무조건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어.
쿠시카츠도 있고 여러 가지 많으니까.
어, 난 솔직히 배려 입장으로 애들이 분명히 나보다 먼저 놀 거 아니야. 내가 나 갑자기 무슨 객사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네코텐동이라는 음식점을 소개해드렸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